만루 상황에서 아주 뭐 대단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네.
오늘 김민 선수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팀이 연패 탈출했습니다. 좀 소감이나 느낌 어떠세요?
어, 연패, 네. 빨리 탈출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어, 오늘 무사 만루에 올라가게 돼가지고 무조건 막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예. 어.
그리고 강민호 선배님이 나왔는데 무조건 초구부터 승부하려고 했고 그게 잘 돼가지고 잘 막았던 것 같습니다.
음. 마운드에 정작 올라가서는 또 느낌이나 그런 게 좀 어떻든, 어, 좀 어떻든가요?
어, 무사 만루, 어, 솔직히 좀 힘들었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어.
뭐 막아, 막, 뭐 막아야 돼, 막아야 되니까.
네.
네, 그때 저를 이렇게 올려주신 감독님도 감사하고요.
네네.
아직도 저를 믿고 감독님이 쓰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감독님.
자, 자 김민 선수. 자, 첫날에 열다섯 개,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는 열일곱 개.
네.
자, 오늘도 등판을 했어요.
네.
그래도 무사 만루 상황에서.
네.
자, 어땠나요? 마운드에서 좀 체력적으로 힘들지는 않았어요?
아, 전혀 힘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경헌호 코치님이랑 이수원 코치님이 관리를 잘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어, 어제 홈런 맞은 그런 기억에 오늘 복수하고 싶었고요.
어. 어, 복수요.
네. <laughs> 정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성공했나요?
근데 정말 맞고 싶었어요.
어.
요즘 안 좋아가지고 정말 맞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자, 그러면 어제 경기에서 삼 대, 아, 사 대 삼으로 앞서 있는 상황, 칠 회에 박병호 선수에게 홈런을 받았잖아요.
네, 네, 네.
어떤 구종이었어요?
커터라는 구종인데, 음, 실투죠? 네.
음, 음.
자, 그러면 사 대 사 홈런을 허용한 다음에, 자, 오늘 김민 선수의 헤어스타일 색깔이 바뀐 겁니까?
네. 네.
아, 머리, 머리 색깔은 갑자기 왜 바꾸신 거예요, 근데?
맞습니다. 네. 아, 솔직히 잠을 못 잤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문성원 선배님이 잘 던지고 있었는데 제가 그 공 하나로 홈런 맞아서 점수가 동점이 돼가지고 좀 충격을 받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용실 가가지고 염색을 했습니다.
음. 아,
네.
오늘 불펜이 한두솔 선수도 삼 연투, 이로운 선수도 삼 연투, 김민 선수도 삼 연투 했습니다.
네.
불펜 조들이 따로 모여있을 때 에, 오늘 삼 연투도 각오를 해야 될 것 같다, 삼 연투도 갈 것 같다, 뭐 그런 좀 느낌이라든가 뭐 어떤 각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나요?
네.
어떠셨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삼연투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 왜냐면은 감독님께서는 전반기에 삼연투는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저는 진짜 던지고 싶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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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래요?
네, 저는 솔직히 사연투도 가능하고 삼연투도 제 기록이기 때문에 제가 돈 버는 거니까 뭐 좋습니다. 저는.
아, 그래요?
네.
아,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래도 부상은 조심하셔야죠.
아,
아, 네. 뭐 부상 조심해야죠.
네.
네.
뭐 머리 색깔을 다시 한번 더 바꿀 생각이 뭐 계획이나 이런 것도 있으신가요?
아, 전혀 없- 없고요. 네. 다시는 네, 그런 생각은 안 들도록 <laughs> 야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야구.
아, 근데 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노란색 컬러도 정말 잘 어울렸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검정색 머리가 훨씬 더 잘 어울리세요.
네. 네.
예쁘고요.
아, 진짜입니까? 그럼 제가
아. 아니 근데 많은 뭐 언론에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오원석 선수와 이 트레이드된 이후에 과연 트레이드 양 팀의 뭐 무슨 효과, 무슨 뭐 누가 더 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오원석 선수가 잘하고 있거든요.
네. 네.
물론 김민 선수도 잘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김민 선수에게 어떤 뭐 자극이 되거나 뭐 이런 뭐 동기부여가 되거나 뭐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있죠. 솔직히 있죠. 우리 원, 원석이랑은 잘 모르지만 어, 원석이 잘 던질 때마다 저도 잘 던져야겠다는 생각 있었고 어, 그때 케이티 전 때 원석이가 이제 승리투수 할 때도 솔직히 좀 더 힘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근데 이제는 뭐 서로 잘하면은 뭐 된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예. 음. 어. 예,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예. 김민 선수도 뭐 오원석 선수 못지않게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더, 더 잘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직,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고, 어, 저희가 목표가 오월 달에 이제 치고 올라가는 건데, 이제 정의, 최정 선배님도 계시니까, 이제 좀 있으면 오시니까, 또 열심히 던져야죠.
음. 아, 그래요? 그렇죠. 음.
뭐, 네. 그, 잘해서 꼭 오늘 가려고는 무조건 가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연패를 끊으면서 어떤 오늘 경기가 어떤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감독님도 오늘 뭐 삼 연투 이렇게 얘기한 게 어떻게 보면은 오늘 경기는 무조건 이기고 간다 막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뭐 마음가짐이라든가 하고 싶은 얘기 뭐 이런 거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네. 어, 제가 경기를 많이 나간다는 거는, 음, 경기를 많이 이기고 있다는 뜻이고요.
음. 그렇죠. 예.
제가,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러기, 그, 올라가서 뭐, 책임을 다 해야죠.
맞습니다. 음.
뭐, 필승조 상에 올라가면은, 어, 잘 던져야죠.
음.
네, 그리고 그 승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조건 막아야 되고, 네, 기대를 많이 해주시니까
음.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들께 한마디 하면서 인터뷰 마무리할까요?
어, 예. 제가 오, 올해 처음 왔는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어, 더 야구장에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저도 힘을 받고 진짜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머리 색깔은 시즌 끝날 때까지 바꾸지 않는 거로.
어, 그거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즌 끝까지 검정머리로 계속 가는 거로 저희도 지켜보겠습니다.
어, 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또 인터뷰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